새벽 3시 친구 K에게 전화가 왔어. 다급한 목소리 있잖아. 큰일 났어, 형. K는 대리운전을 불렀대. 근데 도착지에 거의 다 와서 갑자기 기절했대. 깨어나 보니 차는 전봇대에 박살나 있고 운전석엔 대리기사가, 뒷좌석엔 자기가 튕겨나가 있더래. 문제는 지금부터야. K는 자기가 왜 차 밖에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난대. 더 소름 돋는 건 사고 현장에 있던 사람이 K에게 그러더래. 뒷좌석에 여자분이랑 같이 탔던 것 같은데요? K는 분명 혼자 탔거든. 경찰 조사 결과 대리기사는 술도 안 마셨대. 블랙박스 영상은 확보 중이라는데 뭔가 찜찜한 기분 있잖아. K는 그날 이후로 밤에 잠을 못 이룬대. 악몽을 계속 꾼다는 거야. 사고 당시 뒷좌석에 누가 있었는지 잊혀지지 않는다는 거지. 혹시 알아? K가 기억 못하는 무언가가 그날 밤 K 옆에 있었을지도. 며칠 뒤 K에게 다시 전화가 왔어. 형, 그 여자 계속 보여.